저는 맥심 MAGAZINE 한국판 편집장 이영비라고 합니다. 제가 내린 결정은
네, 저희 이제 어, 편집장님께 보내드릴 사진들 추려서 어, 보내드렸고요. 지금 보고 계시고 어, 보내드린 사진 같이 한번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을까요?
네.
네. 네.
네.
정미 씨가 이번에 여기 포즈 되게 잘해주셔가지고 예, 지금 사진이 되게 그 분위기랑 맞게 잘 맞아 녹아내린 것 같아요.
우와.
그래서 되게 만족도가 높고요.
어, 저거 좋다. 씨.
예.
진짜 길다.
자기 몸을 잘 이용할 줄 알아서 지금 예.
물에 담갔네.
네.
<laughs> 고생했어요, 머리.
너무 고생시켰다.
힘들겠다.
다음은 이제 예린 씨 섬에서 돌 배경으로 찍은 사진인데요.
제주도는 아니에요.
네. 그리고 바디적으로 봤을 때도 예린 씨는 정미 씨의 약간의 축소판이라고 봐야 될까요? 되게 비율적으로 되게 좋은 몸을 갖고 있어가지고 네.
밸런스가 좋으세요. 네, 비율도 좋으시고.
네. 이번에는 박세미 씨인데요. 세미 씨 같은 경우에 기존에 찍었던 화보 작업에서는 굉장히 밋밋한 면이 되게 많았는데 이번 저희 팀원 중에서는 가장 자기의 매력을 새롭게 뽐, 뽐낸 모델이었던 것 같아요.
물에 담궜네 다 기본적으로.
그래도 저한테는 박수를 쳐주고 싶어요.
비키니 대결 아닙니까?
네, 비키니예요. 저거 손비키니라고.
이게 반키니인데?
아닙니다.
네.
비키니.
예. 그 다음.
네, 마지막으로 송수진 씨고요.
엉덩이가.
이 티팬티 반칙 아닙니까?
티팬티가 아니라 팬티가 조금 작았어요. <laughs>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네. 어떤 포즈에서 어떤 눈빛을 하느냐에 따라서 하느냐에 따라서 남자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눈빛이죠.
맥심 맞나요?
조금 아, 좀 아, 뭐 어떡하지 그랬어요. 약간 너무 선, 성, 좀 약간 너무 야하게 나와가지고 그냥 야하기만 한 것 같기도 하고 제 생각에.
개인적으로 좀 반칙이 많았던 화보가 아니었나.
아, 네. 그러면 정직한
저희 정직한 사진 보여드릴게요.
네, 유승민 에디터 팀의 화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잘
어디야? 싱크대야?
아니, 그 침대.
침대야?
아.
이상한 디스를 날리지 마. 오, 싱크대라니. 한희 씨랑 비치발리볼 컨셉으로 한번 찍어봤습니다.
오, 이거 괜찮은데?
굉장히 건강미 넘치는 몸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한희 씨.
저쪽 팀이 좀 어두침침한 걸 많이 찍었다면 우리는 좀 밝고 건강한 걸 좀 많이 찍어보려고 노력을 했었고, 마침 또 해가 가장 있을 때 한희 씨를 저때 저걸 찍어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가장 먼저 촬영에 임했습니다.
배구공이 저렇게 섹시한 소품이었다니.
네.
제가 가진 매력을 다 못 보여드린 것 같아서 그게 너무 아쉬워요. 정말 저도 열심히 되게 칼 갈고 왔는데 이번 화보에 천 표나 걸려 있고.
흔히 옛날에 미드, 전통의 미드 베이워치라고 있었죠. 거기서 이제 해상기동대 빨간색 이 구명 보트를 조끼를 들고 달리는 그 구조 요원의 컨셉으로 저희가 좀 카리스마 있는 촬영을 한번 해봤습니다.
마음에 들어요. <laughs> 저는 이 사진.
구조해주세요, 저 좀.
어, 배경을 저희가 정말 예쁘게 잡는데 좀 초점을 맞췄는데 어, 무엇보다도 이번 배틀 자체는 화보의 퀄리티를 놓고 대, 벌이는 대결이기 때문에 어, 최희진 팀보다 우리가 좋은 배경을 선점하지 않았나 좀 생각이 듭니다.
저희는 모델의 미를 살렸죠. 배경의 미를 살리지 않고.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진짜 획기적인 화보가 나오지 않으면 예린이를 따라잡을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라 씨는 머리, 머리가 정말 숱이 많은지 어, 되게 예쁘게 휘날리는 것 같아요.
네.
어, 이거.
개인적으로 되게 부러운 머리숱인데 개인적으로 되게 부러운 머리숱인데
머릿결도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요, 머리가.
개미를 장식한 아라 씨.
아, 진짜.
맥클인데요, 맥클이?
어, 석양이.
약간 그 카우보이 같은 느낌으로 좀.
아까 배 위에서 찍을 때랑은 전혀 다른 매력의 사진인 것 같아요.
오, 음, 잘 나왔다.
아, 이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진짜 십 퍼센트 했거든요. 근데 수진이 사진이 너무 그런 게 올라오는 그런 게 있으니까 아, 나도 수진이처럼 저런 포즈와 어, 행, 제스처를 취해야 되나? 어, 그런 생각을 했어요.
예리 씨고요.
예리 씨고요.
괜찮은데?
예리 씨, 난 왜 운지 몰랐어. 왜, 왜 울었는지를 모르겠어요.
예리 씨 오늘 울었어요?
네.
네. 사실 수영복으로 저런 느낌을 보여주는 경우는 잘 없죠. 그래서 좀 특별한 그런 컨셉을 선보였는데 한 가지 아쉬운 게 있었다면 어, 예리 씨가 워낙 좀 급하게 촬영되는 바람에 약간 좀 눈물을 보여서 눈이 좀 부었어요.
포샵하면 돼요.
네. 그게 좀 아쉬웠습니다.
저는 맥심 MAGAZINE 한국판 편집장 이영비라고 합니다. 그 여러분들이 세부에서 찍어서 보내주신 그 사진만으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먼저 A조 예리 대 박세미 씨조. 그 스타킹 신고 찍은 사진을 봤는데 헉 했어요. 정말 그 몽환적인 그런 표현력이나 그런 게 정말 그림 같아서 사실 가장 저를 놀라게 했던 모델이 박세미 씨였어요. 이렇게 좋았나? 이렇게 풍부하고 과감했었나? 그러니까 뭔가 거기서 각성해버린 느낌을 받았어요. 제 결정은 A조 예리 대 박세리조. 제 결정은 박세미 씨입니다. 박세미 씨입니다. 박세미 씨입니다. 박세미 씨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어, 다른 분들에 비해서 사진도 잘 안 나왔다 이런 평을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또, 또 뭐 잘 맞아서 잘 나온 것 같아가지고 너무 기뻐요.
다음 B조 이한희 씨 대 안정미 씨. 사실 안정미 씨 사진을 딱 그 처음 폴더를 딱 열어봤는데 그 배 안에서 찍은 사진을 보고 사실 약간 좀 실망했어요. 왜냐면은 그 전형적인 그런 섹시함, 그 전에 보여줬던 모습들 그대로였던 것 같거든요. 저는 좀 더 뭔가 다른 모습을 보길 기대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 다음에 나온 바닷가 사진을 딱 여는 순간 아, 이건 뭐 더 덧붙일 게 없는 정말 최고의 조합이었던 것 같아요.
이한희 씨 사진은 되게 건강하고 또 짧은 시간 안에 낼 수 있는 되게 기발한 아이디어였던 것 같고, 근데 저는 선캠은 살짝 아쉬웠어요. 왜냐면 이한희 씨 얼굴을 좀 더 이렇게 보고 싶었는데 얼굴을 짝 가려서 살짝 아쉬웠던 것 같아요. B조 이한희 대 안정미 두 분 사이에서 제가 내린 결정은 안정미 씨입니다. 축하드려요.
아니 괜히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신경 안 쓴다고 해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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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 이렇게 봤는데 하한이 막 정색하고 막 머리 막, 막 계속 막 이러고 있으니까 솔직히 기분이 좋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해는 했죠. 그냥.
이해는 하지만 솔직한 기분은?
좋죠. <laughs> 기분 째지죠. <laughs>
모자 벗을까요?
너무 벗을게요.
네. 이거 울고 있는 거 아니죠, 저거 지금? 그쵸? 맞아요. 어, 지면 안 됐을 텐데요. 그쵸? 나이도 많은 분들이 공경하지 않고 공격해버렸어요, 나이 많은 분들을.
계속 발표할게요. 다음 C조 이예린 씨 대 서수지 씨. 그 이예린 씨 그 외모에서 풍기는 약간 그런 야생마 같은 그런 매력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그게 되게 잘 표현이 된 것 같아요. 배경이랑 그 빨간 수영복 입고 그 있는 그 모습들이 되게 카리스마도 있고. 제 결정은 서수지 씨입니다. 서수지 씨입니다. 축하드려요. 서수지 씨입니다. 축하드려요. 서수지 씨입니다. 축하드려요.
그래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근데 나중에 얘기를 해보니까 예린이 화보가 그렇게 잘 나온 것 같지 않다고 애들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냥 제 기준으로는 약간 무난한 그냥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약간 느낌의 화보가 나온 것 같아서 혹시 편집장님이 뽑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냥 약간 정석 같은 제 사진을 <laughs> 뽑아주셨다.
B조 송수진 씨 대 고아라 씨. 먼저 송수진 씨 사진을 보면 사람을 자꾸 이렇게 보게 만드는 날것의 느낌 같은 게 있어요. 고아라 씨 사진은 그 안에 들어있는 고아라 씨 정말 매력적이었고 딱 봤을 때 그 고아라 씨 눈빛이라든지 그런 표정이 어, 굉장히 그 힘이 되게 많이 느껴졌던 것 같아요. 네, 이 조의 제 결정은